나도 언박싱 해봤다. 기존에 쓰던 헤드셋으로 녹음하면 숨소리 잡음 등이 있어서 택배비 포함 육만 구천 원 주고 샀다. 더럽게 비싸네.
몬스터.
작업대 스탠드 설치, 쇼크 마운트 클립 뭐 하여간 설치, 마이크 달고 침 튀기는 거 방지용이냐? 팝 필터 설치. 잘 되나 확인 한번 해보자.
バカみたい子供なのね。夢を追って傷ついて嘘が下手なくせに笑えない笑顔を見せた。 I love you もろくに言わない。口下手でほんまに不器用なのになのにどうしてさよならは言えたの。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 음, 잘 됐나 보자.
씨발 역겹다. 핸드폰으로 녹음하기 훨씬 낫다. 에이에스엠알용이었다. 노래도 부르려고 산 건데. 아, 내 돈 씨. 영상 편집하는 오늘은 토요일. 마이크 설정만 네 시간째. 젠장 배달대행 출근하자. 빵꾸난 돈 메꿔야겠다. 키 온하고 시동 걸고 후루룩 후루룩. 매일같이 똑같은 하루의 일상 픽업하고 배달하고, 또 픽업하고, 또 배달하고. 오늘도 하루 일과 끝. 프로그램 종료. 끝!